안녕하세요. 남풍입니다.
그래서 지금 택시를 불러가지고 오전에 일 좀 보고 어, 아시는 지인분들 좀 만나서 인사도 좀 드리고 하려고 일찍 나왔습니다.
나나
추워? 와이 추워?
시골 사람.
시골 사람이니까 도시, 도시 더 따뜻하지. 안 추운데? 날씨 딱 좋은데?
도시 에어컨 있어요.
도시 에어컨 있어? <laughs> 여기가 커피 볶는 집이거든요. 이제 여기는 가정집에다가 이렇게 식당 해놓고 하시는 건데 커피 생각나실 때 오시면은 좋습니다. 콩물국수는 제가 좋아해서 여기 많이 왔는데 지금 하시는지는 모르겠어요. 아, 지금도 해요? 네. 하고 메밀소바도 맛있고요. 이제 접근하기가 조금 힘들긴 한데 이런 데도 한번 있다 하고 오시면은 괜찮아요. 사장님이 이제 사진 찍는 거 이런 거 좋아하셔가지고 이렇게 걸릴 사진을 많이 빼셨네. 오랜만에 왔더니. 분위기는 괜찮아요. 아시는 분들만 이제 오시는 곳이어가지고. 아, 오고 싶으신 분들은 어, 커피 볶는 집 구글에 검색하시면 돼요. 일요일은 쉬시니까 일요일은 피하시고 오시면 됩니다. 오케이, 남풍.
와 샴푸 봐.
어, 샴푸. 오빠 저기, 아니 오빠 커트.
달라서 컬러요?
음, 걸어요. 오케이. 어, 제가 커트 좀 하고 염색을 좀 해야 돼서 바버샵 가서 머리도 좀 자르고 하겠습니다.
네.
네.
예뻐요.
음, 여기 집 예쁘다고.
음. 네,
나무 잘 심어놨네. 예, 여기는 그래도 완전 시내거든요. 시내인데 이렇게 조금만 들어오시면은 조용하고 시골같이 보이죠. 오토바이 타고 다니시면은 이런데 구석구석 구경하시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유명한 여행지 이런 데만 가실 게 아니라 이런 데도 보고 하시면 좋습니다. 아, 여기 집 예쁘게 지어놨다. 어, 집 예쁘게 지어놨네. 우리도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도 이렇게 지어가지고 살아야 되는데. 아, 집 괜찮은데요? 마당도 넓고 잘 해놨네.
어, 여기 barbershop 문 닫았네. 가격이 이만 킵, 만 오천 킵. 어른은 이만 킵, 아이는 만 오천 킵. 커트. 아, 이 집 싸네. 이렇게, 어, 라오스가 렌트를 집에다가 이렇게 걸어 놓습니다. 보통 이렇게 걸어 놓고 개인 거래를 많이 하더라고요. 저도 예전에 집 구할 때 진짜 많이 돌아다녔어요. 어, 하루 이틀 돌아다닌 게 아니라 거의 일, 이 주를 구역을 생각해 놓고 그 구역을 계속 다녔어요. 계속 차 타고, 어, 이제 아시는 분이 좀 도와주셔가지고 차 타고 계속 다니면서 그 저렇게 이제 렌트 써져 있으면은 들어가 그 전화해가지고 집 렌트비 얼마냐, 한 달에 얼마냐, 일 년에 얼마냐, 뭐 이 년이면 얼마냐, 어, 그런 거 물어보고 집 볼 수 있냐 해가지고 집 볼 수 있다 하면은 그러게 다녔습니다.
เราย้อมสีดำ
시골, 남풍 시골.
เราไปอยู่ขมวนในช่วงนี้เลย
이제 도시인으로 이제 변해가고 있습니다.
어디?
도시 왔으니까.
맛있어요. 음, 오빠 너무 맛있어요. 음.
어, 여기는 이제 빡산 이 층인데, 어, 오랜만에 왔더니 이런 데도 생겼네요. 진열이 잘 돼 있으니까 또 눈 돌아가가지고 저기서 쳐다보고 있습니다. 어, 이런 데를 한번 들어가면 뭐 올리브영처럼 똑같습니다. 한번, 한번 들어가면은 몇만 원 그냥 나와요. 저 두 분은 한국 분이신데, 어, 옷도 똑같이 맞춰 입으셨네. 그래도 요즘에는 라오스의 젊으신 여성분들이 그래도 좀 들어오시나 봐요. 요즘에 비엔티안도 보면은, 어, 차가 좀 많아진 것 같아. 지금 저희가 이제 남풍 이리 가자. 빠잉. 어, 남풍이 샴푸가 하고 싶다 해가지고, 샴푸가 하고 싶다 해가지고 샴푸 하는데, 어, 가고 있습니다. <laughs> 샴푸가 문제가 아니라 이거 얼굴을 피부과를 좀 다녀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사람도 많네요. 저희가 살 거는 없습니다. 어, 저는 여기서 사는 거 절대 추천하지 않습니다. <laughs> 일단 품질이 안 좋고 가격이 비싸요. 오케이, 남풍. 어, 오케이.
예전에도 여기 영상을 한번 올렸었는데 어, 요즘에는 한국 분들 많이 오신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다른 분들이 영상을 이제 몇 편씩 찍고 그래가지고 그런지 어, 한국 분들도 많이 오시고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여기도 원래 이런 매장이 없었는데 매장이 많이 생겼네요. 뭐가. 오시면은 이렇게 여러 군데 있습니다. 여러 군데 있는데 어, 마음에 드는데 골라가지고 가시면 돼요. 남풍은 꼭 이 집 와가지고 하더라고요. 예전에는 가격표를 붙여놨는데 가격표를 띄워버렸는데요. 남풍이 샴푸 타고 다니냐? 싸와? 음, 시원하게 잘 해줘요. 여성분들은 오시면은 어, 남성분들도 좋아요. 남성분들도 좋고 여성분들도 오셔가지고 샴푸하시고 머리 말리시고 어, 이런 경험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한 십 분 정도, 십 분 정도 이제 샴푸하고 머리 말리러 갑니다. 이제 비엔티안에서 영상 찍으면서 어, 저희가 아는 곳들, 이런 곳들 어, 주로 다니고 어, 관광객으로 오셨을 때 모르시는 곳, 어, 그런 곳들을 많이 담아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모발방입니다. 이렇게 나란히 누워가지고 어, 머리 감겨주고 또 머리 말려주고. 다행히 약품 발라가지고 한 게 아니라서 한번 머리 한번 감으면은 풀려, 풀릴 것 같아요. 이제 도시남, 도시녀로 어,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하루 만에. <laughs> 얼굴은 까매.
예뻐요?
<laughs>
네.
มือมืออื่น ก็예뻐.
음. 얼굴은 둘 다 까만데.
컴무한 스타일.
어? 간만 스타일이면서 이제 비엔티안 스타일이지.
엄마 오빠 쌤 쌤.
어? 이제 카페, 카페를 가려고 나왔는데 거리가 어정쩡해가지고 걸어가기로 했습니다.
오빠님?
여기가 오케이, 여기 오케이, 여기 오케이. 이리 가자, 이리 가서 이쪽으로 가자. 나 보여 그늘. 그치? 아이고, 이거 봐봐요. 어? 걸어가자게 해놓고. 아픔 봐봐. 걸어가자게 해놓고 얼굴을 다 가리고 다니네. 아이고.
예쁘야. 예뻐요.
예뻐요.
오빠 no?
예뻐요. 오케이.
Yeah.
네, 사바이디. 얼굴 봐. 아, 안녕하세요. 얼굴 너 왜 이렇게 탔니? 컴팽?
응?
얼굴 why 이런? 어?
컴팽 yesterday drunk. Mao yesterday.
Yesterday 마오라고?
음.
<laughs>
Today no makeup.
ขนาดขนาด no makeup แต่ก็
ก็ no makeup. พอพับมาสิกเซมาสิกซื้อ
멋있어졌다고? 오빠 이게 머리 탁 잘랐더니.
Not Korean style.
어, 못 뺐냐? 까만 스타일 오케이. 시청자님이 어, 깜팽 가게에 오셔가지고 어, 처형 어, 용돈이랑 남풍 옷을 하나 사주고 가셨다 해가지고 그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남풍, 남풍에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름이야.
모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ขอบใจหลายๆเด้อ
띠. 음. 어, 주고 가셨으니까 감사히 잘 입고, 음, 맛있는 거 사 먹으라고 하겠습니다. 아니, 이걸, 이거를 시켰는데 이게 나왔습니다. 이게 말이 돼요? 사진을 보고 시켰는데. 아니, 뭐 비슷, 비슷하게라도 해야지 이거.
오케이, 이거 오빠.
우유 레랑.
하?
이거 why, why same same, no same same.
Same, 이거 믹스.
<laughs> 나쁜. 어? 나쁜 이게 맞아?
오케이, 쌤 타이 사타이.
타이 사타이?
캄펜 우유 네 우유 카시.
<laughs> 어? 옥수수하고 고구마 사고 있습니다. 남풍 이거 안 사? 너?
내 타고 다니냐? 남풍 옥수수?
แปดพัน
세판? <laughs> 일 등.
สามเก้าพัน
아, 세 개 해서, 세 개에서
หนึ่งสิบ พัน
능십판이면 쌈이잖아, 그죠?
สามเก้าพัน
쌈, 판?
ใจ
ก็ไปตั้งจั่วมันนะก็โอ้
อี ปอฮึสุญญอเลยสุ ดา
ส่วนของโคตรจำ โอมา กับส่วนของหอยแครง